한 주간에 이 두 메시지를 이렇게 추구할 때 한 방면에서는 참 슬펐습니다. 이 메시지를 접할 때. 근데 또 한 방면에서는 <clears throat> 한 주가 끝나가고 첫 주가 돌아온 이 과정이 닥칠 때 제가 참 격려가 되었습니다. 슬픈 것은 제 이 메시지를 보면서 부담은 성공이 아닌 실패, 실패의 삶이었습니다. 근데 이 메시지를 볼 때 제 삶이 매일매일이 실패였습니다. 근데 또 한 방면에서는 이렇게 격려감이 들었던 것은 이 차후에 봤을 때 초창기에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서 열심히 봉사했지만은 실패감은 별로 느끼지를 못했습니다. 많은 때 오히려 성공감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느껴지는 것은 실패감이 더 처절하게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실패감이 깨달은 것이 생명의 감각이었습니다. 이 로마서 5장부터 8장까지의 성경의 중심이고 핵심이고 두 노선이 있는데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 노선의 결말도 우리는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결말이 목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죽음의 노선에 있으면 불못으로 끝납니다. 그러나 생명의 노선에 있으면 건축으로 귀결됩니다. 우리가 이 생명을 누리면 이 생명의 목표가 있습니다. 이 목표가 결국은 그리스도의 몸의 건축입니다. 우리가 이 목표를 놓치면 우리에게는 나침반이 없는 것입니다. 생명을 추구해도 나침반이 없습니다. 방향성이 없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의 생명은 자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생명을 추구한다고 하지만은 이 목표를 잃어버리면, 방향성을 잃어버리면 잘못하면 죽음의 노선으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이 중심의 핵심을 말하지만은 5장부터 8장까지 결국은 12장에서 그리스도의 몸이 건축에 나오고 16장에서는 지방교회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 두 노선을 할 때 이 노선을 우리가 참 중요하지만은 목표를 우리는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이상이 교회 생활 속에서 생명을 누릴 때 항상 이 이상이 더욱더 분명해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이 생명 노선에서 지켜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저는 이 생명의 결정 노선 속에서 우리는 건축의 귀결은 생명의 성숙이지요. 그런데 저는 이제 모세를 보고 야곱을 봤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3단계를 거치지 않습니까? 첫 번째 단계에서는 자신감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고 자격이 있고 모든 것이 갖추어진 자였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실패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존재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람을 치고 도망쳐서 광야에서 40년 있었을 때 그 삶은 나타나지 않은데 3단계에서 주님이 부르실 때 모세가 말하는 것이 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 언변이 뛰어나지 못하고 어눌하다고 말하죠. 과연 이 단계에서 무언 체험을 했었기 때문에, 무언 체험을 했는데 모세가 그 말을 했을까요? 제 느낌은 실패했다고 생각합니다. 2단계에서 40년에 모세의 삶은 실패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자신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삶 속에서. 그럴 때 주님이 찾아오셨고 썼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야곱을 보면 야곱의 인생이 성공이었습니까? 마지막을 보면 성공같이 보이죠. 근데 전체 인생은 무엇입니까? 실패입니다. 형제 자매님들 야곱같이 살고 싶습니까? 그런데 말년에는 성공적입니다. 이스라엘이 되었죠. 근데 이것을 야곱이 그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은 그 토기장으로서 야곱에게 빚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에서는 싫어했는데 야곱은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왜 에서를 싫어했을까요? 그렇게 착한 에서를. 에서는 보니까 반역적이었어요. 그러잖아요. 아버님이 축복하지 않은 걸 보고 나서 싫어하는지도 알고 부모님이 싫어하는지도 알면서도 애굽에 가서 여인을 취하지 않습니까? 일부러 취하죠. 아주 반역적이었죠. 근데 야곱은 어땠을까요? 야곱은 교만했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주님이 쉽게 나름대로 거꾸러졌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은 그렇습니다. 실패의 연속이지만은 기쁨이 있습니다. 이게 제가 기쁨을 느꼈다는 것이 이번 메시지에서 계속 바울이 5장에서 자랑을 세 번 합니다. 첫 번째는 소망이 있어서 자랑을 하고, 또 하나는 이 소망 때문에 환난 중에도 자랑하고, 세 번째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아들의 죽음으로 해서 우리가 의롭게 되었고 죄인이었지만 의롭게 되었는데 또한 그 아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원수였지만은 화평하게 되었어요.
할렐루야.
이제는 생명 안에서 더욱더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바울이 하는 말이 그분으로 인해서 하나님 안에서 자랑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자랑한다는 게 뭐냐고 하면 기쁘다는 것입니다. 크게 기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격려를 받았습니다. 매일 실패하고 왜 나는 아는데 주님에게 안 여쭤봤을까? 이걸 선택해야지 알면서도 맨날 실패해서 회개하고 자백하고 도대체 내 삶은 왜 이런지 하는데 그래도 실망하지 마십시오.
아멘.
우리는 실패해도 소망이 있습니다. 이 실패감을 느낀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소망이며 그로 인해서 주님에게 돌이켜서 주님의 분배를 받는 것이 큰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은 환난 중에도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왜? 이 환난은 그냥 순간 지나는 것이고 가벼운 것인데 이 영원하고 중대한 이 영광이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만들 것입니다. 기뻐하십시오.
아멘.
실패하더라도 기뻐하십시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화성에서 온 한정민. 아니 근데 저희가 화성에서 왔는데 화성을 소개 안 하면 또 안 될 것 같아서 그래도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성에서 간증이 시작된 지는 2003년 4월 달에 간증이 처음 선포됐습니다. 그 전에 이제 화성의 지역에 사시던 분들이 이제 간증이 없으니까 인근 수원교회 생활을 하셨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안양에서 그러니까 화성의 간증을 세우기 위해서 안양교회에서 이제 좀 부담을 갖고 또 인근 교회들과 기도와 교통 가운데 좀 시간이 지난 뒤에 2004년도 4월 달에 화성에서 간증이 시작됐습니다. 그때는 한 17에서 한 20분 정도 이렇게 워낙 계셨던 한 두 가정 정도가 계셨고, 한 안양에서 세 가정 정도가 이주하셨었거든요. 부담을 가지고. 그래서 한 5가정 정도로 화성에서 간증을 세우고 이제 시작하게 됐고요. 현재는 저희가 이제 화성이 이제 신도시가 좀 개발이 되다 보면서 지금 이제 좀 많이 좀 들으셨을 텐데 동탄 1신도시와 동탄 2신도시가 이제 개발이 되면서 많은 인구 유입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2024년 말에 이제 100만을 넘어서서, 2023년에 100만을 넘어서서 이제 이게 1년 동안 유지가 되면 특례시 자격을 받거든요. 그래서 이제 올해부터 이제 화성시가 이제 특례시 자격을 받아서 지금 그렇게 행정구역이 조금 변화가 됐고요. 인근에 이제 저희가 있는 소그룹은 동탄 2-2 소그룹입니다. 저희가 있는 소그룹은 성경진리 사역은 굉장히 가까워요. 저희 집회소보다 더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옆에 용인, 그다음에 뭐 이렇게 아래쪽으로는 오산, 그다음에 조금 약간 북서쪽으로는 수원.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근데 화성이 저쪽 끝에는 바다에서부터 시작해서 이쪽 동쪽 끝에는 그 용인 지역까지 굉장히 좀 넓거든요. 서울 면적이 한 1.4배 정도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다양한 풍경들이 도시 안에 있습니다. 어촌에 대한 풍경, 어촌의 풍경도 있고, 농촌의 풍경도 있고, 또 이렇게 도시의 풍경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10개, 13개 소그룹인데 크게는 이제 4개 대지역으로 나누는데, 13개 소그룹이 있는데요. 이제 쪽 서쪽에서는 좀 아무래도 이제 좀 연장한 성도들이 많이 거하시고, 동쪽은 좀 이제 젊은 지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평균은 주일 인수 기준으로 해서 어린이들까지 다 해서 어린이들이 약간 애기에, 최근에 한 명 또 태어났네요. 엊그제 한 명 또 태어났습니다. 애기서부터 해서 이제 초등학생까지가 보통 한 40명 정도가 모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들이 한 15명 정도 이렇게 꾸준히 모입니다.
청년들이 한 20명 정도 꾸준히 모이고 청년 직장인들이 좀 많은 편입니다. 되게 젊은 가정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직장이 그렇게 판교 쪽 가깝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젊은 가족, 그 코로나 이후, 코로나 좀 전부터 젊은 가정들이 많이 더해지고, 그리고 이제 좀 저희가 이제 또 물러난 성도들도 또 다시 회복시키고 또 복음을 전해서 얻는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현재는 한 220명 정도 이렇게 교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집회소는 한 군데 있는데 재작년에 이제 그 좀 필요가 있어서 저희 화성에서 제일 큰 대학교가 이제 수원대학교라는 캠퍼스가 있어요. 한 12,000명 정도 있는 학생이 있고요. 이제 수원대학교 인근에 이제 그 저희 바인하우스라고 또 화성교회 학생센터를 좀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주로 이제 주일날은 중고등 이상 청소년들부터 해서 35세 이하 청년들까지 거기서 이제 집회를 따로 하고요.
음,
그다음에 뭐 이렇게 청년들도 소그룹 따로 하고 그쪽에서 이제 좀 이렇게 또 인근에 이제 그 소그룹들이 그 또 학생센터에서 또 소그룹 집회도 가지시고 현재는 이렇게 좀 모이고 있고요. 이제 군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예, 그렇게 모이고 있습니다. 군위 교회를 제가 이제 잠깐 이렇게 교통 전에 군위 교회로 온다고 했을 때 어떻게 그 정해졌는지 뭐 여러 이야기들이 있다가 이제 성령의 흐름이 이제 군위로 맞춰져서 저희가 군위로 오게 됐는데, 제가 어제 오늘 이렇게 지체들 누리시는 거 감상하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오늘 주일 집회도 이렇게 감상하는 느낌을 봤을 때, 제 안에 좀 이렇게 새로운 것이 있었습니다.
음. 아멘.
예, 이번 1주차 말씀에서 그 이영재님이 추가로 발췌문, 이영재님 이렇게 발췌문 놓은 게 있잖아요.
음, 음. 아멘.
거기서 제가 좀 부딪혔던 부분들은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나님을 누리는 길을 가려면 관념을 철저히 전환해야 한다 라는 부분에 좀 인상이 깊었는데,
음. 아멘. 아멘.
이게 어제 교통을 했었는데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고 생명나무로 이끈 이 목적이 하나님이 경배받기 위해서 사람을 이 생명나무 앞으로 이끄신 것이 아니잖아요.
아멘. 음,
그리고 하나님이 부족한 것이 없기 때문에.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첫 번째 사람을 향한 그분의 의도가 바로 생명이신 나를 먹으라는 거였잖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까 형제님 또 교통해 주셨지만 생명이신, 우리가 생명을 접촉하고 생명의 내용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먹게 될 때 이 먹는 것이 꼭 먹고 마시는 것이 우리의 누리는 생활인데, 이번 이 로마서 5장부터 8장의 성경의 핵심의 이 말씀이 우리를 다시 이 근원 가운데로 돌이킨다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생명이신 그리스도를 먹고 마실 때 여기서 이제 그 1번 메시지에서 말씀하신 두 번째, 이 두 번째 그 라이트, 두 번째 L.
음. 아멘. 음,
예. 첫 번째는 러브고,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그 회복을 말씀하셨고, 계시록 2장 4절과 7절에서 말씀을 따라서 에베소 교회가 많은 부분들을 칭찬하셨지만 한 가지를 책망하셨잖아요.
음. 아멘. 음. 아멘.
첫째 가는 사랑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사랑을. 아멘.
그 다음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첫째 가는 사랑을 회복하라라고 첫째 가는 일을 회복하라고 하시거든요.
음.
그게 바로 첫째 가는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아멘.
그럴 때 우리가 두 번째 이제 이 생명, 라이프로 이끌리게 되고, 그럴 때 우리에게 라이트가 생기고, 그럴 때 우리가 라이트 스탬프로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이 등잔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음. 아멘. 아멘. 금등잔대. 아멘. 아멘.
근데 이제 표현에 있어서 단체적인 표현을 갖는 것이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예, 교회 방문을 통해서 정말 어제도 이렇게 말씀드렸 인상적이었었던 게 여전히 뭐 외적인 환경에서는 이렇게 각 도시들마다 다 차이가 있지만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고 여전히 이곳에서 그분의 간증을 지키고 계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표현하는 이 성도들이 있다라는 게 너무 누림이 되었습니다.
아멘. 아멘.
작년에 이제 그 작년 겨울훈련 집회를 현장 집회를 참석했었었는데 그때 좀 되게 인상적이었었던 게 그 FTTA 졸업 집회를 참석했었어요. 근데 뭐 물론 그 언어도 다르고 뭐 인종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한 가지 너무 너무 실제적이 됐었던 게 정말 빛이 나는 거예요. 그 졸업생들이 지구 반대편에서 저 이렇게 20대의 저 청년들이 단지 한 가지 이유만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이유만으로 자신을 그렇게 헌신해서 주님을 추구하는 그 모습을 봤을 때 와, 정말 빛이 나더라고요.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너무 너무 감상이 됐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어제 오늘 우리 이렇게 군위 성도들을 뵀을 때 형제님들 앉으시면 <laughs> 바로 교통하시더라고요.
아멘.
다른 이야기 안 하시고 <laughs> 말씀 안에서 그냥 교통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좀 새로웠었는데 이제 저는 그 교회 안에서 어쨌든 봉사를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교회도 이게 조금씩 이렇게 규모가 커지면서 이렇게 뭐 물론 많은 행정적인 일을 동역하고 있지만 아무래도 전시간자다 보니까 좀 더 그런 일들에 좀 더 깊이 관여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많은 것들을 해야 되고 또 많은 것들을 준비해야 되고 당장 뭐 다음 달에 두 번의 우리 그 야외 섞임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준비해야 되고 막 이제 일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다시 한번 이 말씀의 근원으로 이끌리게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전시간자들이 같이 모여서 이제 그 coordination 할 때도 우리가 많은 일들이 있지만 우리 앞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 우리가 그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을 접촉하지 않고 이 접촉 가운데 분배받지 않고 우리가 여전히 이러한 일들을 한다면 우리는 종교적인 사람들이고 율법과 규례를 따지는 사람들이고 우리에게 생명이 없다라는 것을 많이 느끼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 레위인들도 주님을 섬기는 것이 그들의 일이었잖아요. 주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 그들의 일이었었잖아요. 제사장들의 일은 그거였었잖아요. 하나님의 만족을 위해서 제물을 드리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전시간자들로서 하나님의 만족을 어떻게 기쁘게 해드려야 될까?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닌 것 같아요. 많은 내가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처럼 이 일을 했고 저 일을 했고가 아니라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 생명의 길을 가고 생명의 노선 안에서 우리가 생명을 다른 이들에게 분배하고 생명을 분배할 때 이 그 사장 에베소서 4장 말씀처럼 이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한다라고 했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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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정말 이 일에, 이 유일한 한 사역의 일에 이 뒤에서 형제님이 통제하는 이상을 보아야 한다라고 했는데 사도들의 가르침, 하나님의 신약 경륜에 관한 분명한 이상, 그리스도와 교회에 관한 분명한 이상, 이 이상이 우리를 통제할 때 다른 어떠한 주변의 나의 그 2주차 말씀에서 어떠한 환난과 고난과 시련과 아픔이 오더라 할지라도 이러한 과정들이 그 금을 쳐서 단련시키는 건축하기 위한 그러한 재료들의 주님의 역사라고 느껴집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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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정말 화성에서도 그렇고 군위에서도 그렇고 신실하게 이 길을 가기 원합니다.
아멘.
서로 이렇게 격려하고 서로 이렇게 부축해서 우리가 그날에 새 예루살렘 안에서 우리가 새 예루살렘이 되어서 함께 이 날을 이렇게 기억하면서 전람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1분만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는데 말씀 중에 그 아담이 그 선과 악의 지식나무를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질문하셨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 관념 같으면 네가 무슨 일을 했냐라고 물었을 것 같은데 하나님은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생명 안에 있느냐, 아니면 지금 죽음 안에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셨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주님께서 긍휼이 너무 풍성하셔서 우리에게 질문을 하십니다.
아멘.
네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네가 한 선택이 생명이냐 죽음이냐 이렇게 질문하셔서 결국 우리를 다시 돌이키게 하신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사실 저희가 뭐 개인적으로는 사실 실패할 때도 많지만 적어도 이제 오늘 만약에 주님께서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우리가 이 섞임에 있을 때만은 적어도 생명노선 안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저는 이번 주에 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이 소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아멘. 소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졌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형제자매님들?
아멘.
아멘.
오늘날 우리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이 몸의 실제가 건축되어서 표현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많은 어려움과 환경과 상황과 이 감옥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늘 감옥에 갇힌 자들로서 이러한 소망을 가질 필요가 있음을 찬양합니다.
아멘.
이 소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어져서 한 표현이 될 때 기뻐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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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기뻐하심이 다른 말로 자랑이라고 나왔지 않습니까? 이 자랑이라고 이야기할 때에 아, 이거 너무 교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 자랑이 기쁨으로 바뀔 때 영광의 소망이 여기 있음을 찬양합니다.
아멘.
한 몸의 실제의 표현이 하나님의 소망임을 우리 갈망 안에서 여전히 표현됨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 군위가 이제 하늘이 조금 열리니까 우주에서도 화성에도 사람이 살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사람이
교회도 있습니다. 사람만 사는 게 아니라 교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비밀스럽게 이 구약에서 사닥다리로 오르락내리락 했지만 그 영이 되신 그분께서 오늘날 실제가 되셔서 화성에서 군위를 방문하심을 정말 환영합니다. 우주적인 한 몸의 실제가 여기에 있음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 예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광고를 드리겠는데요.
형제자매 열고서 서로 함께 교통해 아버지의 사랑과 아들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 함께 참여한다네. 신성한 생명교통 몸의 섞임 안에서 몸의 실제 나타나 주의 경륜 성취해 새 예루살렘 이리 와봐. 형제자매 열고서 서로 함께 교통해 아버지의 사랑과 아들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 함께 참여한다네. 신성한 생명교통 몸의 섞임 안에서 왕국 실제 나타나 주의 신부의 위대 주님 다시 오심 재촉해. 형제자매 열고서 서로 함께 교통해 아버지의 사랑과 아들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 함께 참여한다네. 신성한 생명교통 몸의 섞임 안에서 연합하여 동거해 그 영광 은혜 흘러 사랑 안에 몸을 건축해. 형제자매 열고서 함께 교통해 아버지의 사랑과 아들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 함께 참여한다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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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